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태안군 안면도에 있는 지포지 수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포지 수로는 지포저수지 퇴수로를 말하는 거고요. 굉장히 작고 아담한 수로지만 손맛보기 정말 좋습니다. 최근 뭐 4자까지 나왔다고 하는데 솔직히 4자는 힘들고요. 월척급까지 뭐 손맛보기 좋은 곳이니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포지 수로는 정면에 보이는 지포지 제방 아래쪽에 있는 퇴수로와 이런 주변에 있는 논 가운데 있는 이런 새수로가 연결되어서 된 수로를 말합니다. 지포지 수로는 이런 새수로들이 쭉 모여서 지금 지포지 퇴수로와 합쳐져서 하류로 내려가고요. 하류 쪽은 이제 신야수로와 연결이 됩니다. 굉장히 아마존을 이루고 있고 지금 뭐 물색도 상당히 좋습니다. 다만 이곳 매년 이곳은 물이 마르는 곳입니다. 물이 있을 때보다 물이 없을 때도 상당히 많은 곳이니까 출조하실 때 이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곳 물이 말라도 붕어 자원 상당히 많습니다. 저 아래쪽 본류권 쪽 내려가시면 홈통이 있는데 물이 마른 이후 홈통 지역에서 이제 손맛보기 정말 좋습니다. 지포지 수로 이제 하류 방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포지 수로는 지금과 같이 도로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주차할 곳 굉장히 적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상류 쪽은 이렇게 떼짱과 갈대 부들 잘 발달되어 있지만 매년 물이 마르니까 그거 물이 없을 때가 있다는 점도 출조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수로 자체는 굉장히 밋밋한 일자형 수로예요. 일자형 수로고 뭐 따로 지형 지물 그런 게 없이 일자로 쭉 내려가고요. 마치 온도계처럼 제일 아래쪽에는 홈통이 있습니다. 그 홈통까지 가서 이제 포인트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너편에는 이제 길이 이곳처럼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다리를 통해서 건너가실 수 있고요. 포인트 수로에서 잡을 때는 건너편에서 가셔서 조금 걸어가셔서 잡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쪽 도로편 라인은 주차 공간도 없고요. 위쪽에 전기줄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 잡기가 어렵습니다. 홈통 지역까지 다 왔고요. 이제 제방권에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지포수로 지금 제방까지 올라왔습니다. 수문을 통해서 지금 뒤편 신야수로와 이렇게 연결되고요. 이 아래쪽은 이제 신야수로 쭉 내려가면서 이제 넓게 이제 만나게 됩니다. 지금 이쪽 신야수로 최상류고요. 좌측은 이 제방 지포수로 지금입니다. 정면 내려온 거 밋밋하게 일자형 수로고요. 마지막 이 홈통 지역을 이루고 있습니다. 최근 이곳에서 4자 나왔다고는 하는데 뭐 4자는 평소 거의 힘든 곳이라고 생각되고요. 매년 물이 마를 때 이 홈통 지역 수심이 얕지만 연못처럼 조그매질 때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이니까 갈수기 때 잊지 말고 지포지 홈통 한번 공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이제 낚시꾼들 아직 몇 분 계신데 뭐 살림망 담그신 것 같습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지포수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포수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곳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손맛 보기 좋은 곳이고요. 만수 때보다도 물이 말랐을 때 오시면은 이 제일 마지막 이 홈통 지역에서 손맛 보시기 정말 좋습니다. 뭐 크게 뭐 4자까지 나오는 그런 욕심 부리기보다도 그냥 턱걸이급까지 욕심 안 부리시면 정말 아기자기하고 재미난 곳이니까 기회 되시면 출조 추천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